안녕하세요. 햇빛으로 연금 만드는 남자 태양광연금술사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 돈이 된다던데 요새 주변에 이런 이야기 많이 들리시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던 분들을 위해 쉽고 간단하게 77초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태양광 발전은 햇빛을 특수 패널로 모아 전기를 만드는 간단한 원리입니다. 이렇게 생산된 전기를 한국전력이나 전력거래소에 판매하여 수익을 얻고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를 통해 REC 판매라는 추가 수익까지 얻을 수 있어 돈이 되는 사업입니다. 즉 전기 판매 수익, REC 판매 수익 구조로 안정적인 수입 창출이 가능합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우리 집 옥상, 공장 지붕 및 창고, 개사, 축사, 돈사, 사용하지 않는 땅, 심지어 저수지 위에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햇빛만 잘 들어오면 어디든 작은 발전소가 되는 거죠. 태양광 발전 사업은 초기 투자 비용도 들지만 장기적으로는 깨끗한 에너지 생산과 20년 이상 꾸준한 현금 흐름 등 장점이 많은 사업입니다. 정리해볼까요? 태양광 발전 사업은 1. 햇빛을 모아 2. 전기를 만들고 3. 전기를 판매해서 4. 수익을 얻는 사업입니다. 물론 각 단계마다 알아야 할 세부 내용은 더 많지만 큰 그림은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오늘 태양광 발전 사업의 개념을 빠르게 속성으로 알아봤습니다. 이제 막 첫걸음을 떼신 여러분을 위해 앞으로 더 깊은 이야기, 실제 수익률, 사업 시작 절차, 주의할 점, 각종 꿀팁까지 모두 공개할 예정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컨텐츠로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태양광연금술사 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